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최고의 집배원 찰리 아저씨.
뜨거운 햇빛이 내려쬐는 아브라다브라의 거리에서 찰리 아저씨가 주무시고 있습니다.
찰리 아저씨는 어디서나 주무신다니까.
어, 이런, 미안하구나.
한낮의 더위에 지쳐서 잠깐 주무신 거라고 하시네요.
잠깐 쉰다는 게 그만.
알아요.
찰리 아저씨, 오늘 도착 예정인 저의 우편물은 잊지
디기도 오늘 기다리는 우편물이 있나 봅니다.
어?
않으셨겠죠?
찰리 아저씨도 늦지 않게 가져다 준다고 약속을 합니다.
걱정 마라, 티기. 날 믿고 있으렴.
하지만 오늘은 유난히 덥고 찰리 아저씨도 평소보다 많이 피곤해 보여요.
안녕하세요. 뛰고 계시네요.
하지만 찰리 아저씨는 기계의 우편물을 무사히 전하기 위해서
저랑 경주하실래요?
미안하지만 난 지금 좀 바쁘구나.
기운을 내십니다. 뮤뮤의 경주도 사양하고 두비두들을 조심히 피해서 그늘에 자리를 잡은 찰리 아저씨는 밀려오는 졸음을 참지 못하고 그만 잠에 들어버립니다.
아, 미안하구나. 앞이 잘 안 보여서. 아, 가자.
응? 그런데 저게 뭐죠? 뭔가가 우편물에서 흘러나오고 있어요. 잠깐 맛을 볼까요?
티기 소포에서 뭔가 흘러내리고 있어.
음,
아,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이잖아.
아니 이건
어떡해.
어떡해?
아이스크림이네요.
너무 늦어버렸네.
찰리 아저씨도 일어나셨지만 아이스크림은 다 녹아버린 후였습니다.
어.
어, 다 녹아버렸어요.
음,
아, 난 최악의 집배원이야. 네 마법으로 아이스크림을 다시 얼려다오.
디디는 찰리 아저씨를 돕기 위해서 마법 지팡이를 뽑아듭니다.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오늘의 마법은 얼리기 마법.
아, 얼리기. 자바다 디디비디 디디 가라사대 이 소포를 얼게 하라.
그런데 아이스크림뿐만이 아닌 찰리 아저씨도 얼려버렸다는 거.
찰리 아저씨까지 얼린 거야? 어쩌려고.
오늘도 디디는 실수를 해버렸네요.
걱정 마세요.
더 이상의 마법은 안 돼, 디디.
알아, 내가 말하는 건 친구들의 도움이야.
디디는 꼼짝 못하는 찰리 아저씨를 위해서 도움을 청합니다.
자, 최대한 빨리 우편물을 배달해줘.
마법이 아닌 친구들에게요. 디디는 친구들에게 찰리 아저씨를 대신해 배달을 부탁하고 친구들은 모두 자신만만하게 각자 맡은 장소로 배달을 시작합니다.
그럼 준비.
왼쪽으로?
하지만 우편 가방은 잘 흘리기 쉬웠고
아니, 오른쪽.
빨리 니노, 손이 너무 시려워.
우편함에 손이 안 닿기도 했으며 길을 잃거나 배달이 힘들고 장소가 어딘지 알 수 없는 것도 많았습니다.
뭐라고 쓰여 있는 거지? 모르겠어.
다 배달했니?
간신히 일을 마친 친구들은 힘든 배달 부위를 묵묵히
하지만 무지 힘들었어요.
그리고 그 복잡한 길도요.
하시는 찰리 아저씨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찰리 아저씨는 최고의 집배원이에요.
오, 이거 봐. 이제 살겠군.
특별 간식이요.
티기는 최고의 우편 배달부 찰리 아저씨와 오늘 하루 우편 배달을 도운 친구들을 위해
최고의 집배원 찰리 아저씨를 위해서 주문했지요.
정말 고맙다, 티.
아이스크림을 대접합니다. 모든 일을 마친 찰리 아저씨는 아이스크림도 마다한 채 또다시 꿈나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laughs>
<laughs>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모두가 행복한 조각상.
니노와 디디가 돌탑 쌓기를 하고 있어요.
뭘 만든 거야, 니노?
즐거운 둘 사이에 찰리 아저씨가 다가와 뭔가를 건네네요.
뭘 것 같니?
오후에 아브라다브라의 새 동상을 공개하는군요.
아하, 오늘 아브라다브라의 새로운 동상이 공개되는군요.
이건 어때?
오늘 선보이는 작품은 뮤뮤가 오랜 시간 준비한 행복이란 이름의 조각상이라고 해요.
아직 보여주면 안 되지.
뮤뮤는 디디에게 조각상을 시청으로 옮겨줄 것을 부탁합니다.
이걸 시청 앞으로 옮겨야 해서 부른 거야.
지나가요.
디디는 조각상을 실은 수레를 밀다가 부딪힐 뻔도 넘어질 뻔도 했어요.
이렇게 계속 못 밀겠어.
중간엔 너무 힘이 들어 마법으로 옮길까도 했지만
더 이상은 아무래도 마법을 써야겠어.
네 마법으로 내 작품에 문제가 생기는 걸 원치 않아.
뮤뮤는 조각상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된다며 마법을 반대합니다. 드디어 무사히 시청에 도착을 합니다. 시장님은 뮤뮤가 행복을 주제로 어떤 작품을 만들었을지 기대가 큰 것 같아요.
뮤뮤가 행복을 주제로 어떤 작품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그런데 뮤뮤는 우연히 친구들의 행복에 대해서 듣습니다.
날 행복하게 해주는 건 내 마법 지팡이야.
디디는 마법 지팡이에, 찰리 아저씨는
난 해먹 위에서 자는 낙.
난 완벽한 컵케이크.
낮잠이, 티기는 완벽한 컵케이크가 행복이라고 하네요.
컵케이크, 풀장, 그리고
행복은 모두가 다르다는 걸 알고는 서둘러 모두의 행복을 조각상으로 표현합니다.
시간이 없네. 이걸 어떻게 시청까지 옮기지? 좀 도와줘.
조금 전까지 마법을 사용했던 뮤뮤는 시간이 임박하자
오늘은 마법을 쓰지 말아달라고 하지 않았어?
지금은 마법이 정말 필요해.
디디에게 마법을 부탁하는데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저기 있는 조각상을 여기 있는 것으로 바꿔줘.
원래 준비된 조각상과 새로운 조각상을 서로 맞바꾸는 마법 주문을 외웁니다.
바꿔치기. 자바다 디디비디 디디 가라사대 두 개의 조각상을 서로 바꿔라.
마법은 잘 해결된 듯 보였는데요.
둘 다 사라져버렸어.
하지만 디디의 마법으로 조각상이 다 사라져버리자 뮤뮤는 절망했어요.
어떡해, 뮤뮤. 정말 미안해. 설명할 테니까 일단 어서 들어가 봐.
발표 직전 디디는 수습을 위해 모두를 조각상 안으로 불러 모읍니다.
원래부터 난 어떤 조각상을 만들어야 할지도 몰랐어.
자기 자신을 원망하는 뮤뮤.
내가
친구들은 그런 뮤뮤를 위로합니다.
그렇지 않아, 뮤뮤.
공개할 시간입니다. 그럼 우리끼리라도 보자고요.
드디어 정해진 시간이 되어 조각상을 공개하는 시장님.
행복의 조각상을.
행복의 조각상인 줄 알았던 곳엔 뮤뮤를 위로해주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아니, 이게 대체 어찌 된 거지? 이거 정말 훌륭하군.
페펠 시장님은 그 모습을 보고는 그 어떤 조각상보다 가장 행복을 잘 표현했다며 만족해합니다.
살아있는 조각이라. 행복이란 바로 서로 안아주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뮤뮤는 이 모든 것은 친구들이 준 영감이라며
친구들에게 영감을 받았죠.
행복이란 우정일 수도 있지.
친구들에게 공을 넘깁니다. 모두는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컵케이크, 풀장, 당근, 마법 지팡이, 또...
행복은 우정이고 아이스크림이자 컵케이크이고 풀장,
야.
바로 낮잠이다.
당근, 마법 지팡이에다 또 낮잠이기도 합니다.
내가 만든 조각상이 사라진 것이 더 잘 될 것 같아.
디디의 마법 실수가 모두의 행복을 알게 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고마워. 그럼 가끔은 잘못된 주문도 해볼까?
<laughs>
<laughs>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니노가 사라졌어요.
아침 일찍부터 디디와 니노가 공놀이를 하고 있네요.
하, 이거 재밌다.
디디는 공놀이에 마법을 사용하면 더 재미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변신을 합니다.
마법을 쓰면 더 재밌을 텐데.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공을 안 보이게 해서 안 보이는 공 찾기 놀이를 하자.
안 보이는 공찾기 놀이를 위해 공의 마법을 거는데,
아, 그럼 그렇지. 결국 마법을 쓰네.
자바다 디디비디 보이지 않는 것 찾기 놀이. 하나, 둘, 셋!
그런데 이런 마법이 공이 아닌 니노에게 걸려버렸어요. 니노가 공 대신에 안 보이게 돼버렸네요.
으, 예.
아, 아, 내가 안 보여.
마법으로 다시 보이게 할 수 있어.
마법은 이제 그만해.
화가 난 니노는 집을 뛰쳐나갔고 디디는 마법을 되돌리기 위해 방법을 찾습니다.
어떡하지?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시청에 종이 세 번 울리면 마법이 풀린다.
시청의 종이 세 번 울리면 마법이 풀린다는 걸 모르는 채 니노는 마을을 떠돌다가 두비두들에게 말을 거는데 다들 놀라는 모습에 재미를 느끼면서 안 보이는 상황을 즐기기 시작합니다.
안녕 얘들아. 투구를 벗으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 <laughs> 안 보이는 게 생각보다 재밌네. 안녕.
찰리 아저씨를 놀래켜 잠 깨우고
티기에게 장난 좀 쳐볼까?
티기 몰래 음식 재료를 옮겨놓고
어떻게 된 거지? 감자는 또 어디 갔어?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뮤미의 종을 울려 놀래게 합니다.
어?
장난으로 시작한 일이 점점 커져버리네요.
그냥 재밌으라고 한 건데 저렇게 무서워할 줄은 몰랐네.
다 내 잘못이야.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잘못이라고 자책하는 디디에게 페펠 시장님은 해결 방법을 제안해
니노를 안 보이게 했는데 니노가 지금 돌아다니며 장난을 치고 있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는데.
주십니다. 시장님은 우선 안 보이는 니노에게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에헴, 니노, 잘 듣거라 니노. 우리 모두는 시청에서 널 기다리고 있단다.
확성기를 이용해서 말을 건넵니다.
니노, 듣고 있니?
네.
소리를 듣고 찾아온 니노에게 디디는 우선 사과를 하지만 아직 화가 풀리지 않은 니노는 디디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그 자리를
널 이렇게 만들어버려서 미안해, 니노. 널 다시 돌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어.
더 이상 마법은 싫어.
벗어나려 합니다. 이대로 가버리면 마법은 풀 수 없고
됐어.
응.
니노를 찾지도 못하게 됩니다. 디디는 자신의 마법 모자를 던져 니노를
이거 뭐야?
그냥 종이 세 번 울리기만을 기다리면 돼.
붙잡습니다. 모자에 갇힌 니노에게 세 시에 종이치기를 기다리자고 말하고 드디어 종이 세 번 울리니 니노는 원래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잘 됐어요. 자, 이거 잊지 말고, 니노.
짜잔.
만세!
디디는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정말 미안해.
괜찮아.
사과했고 니노는 가끔 마법을 사용하는 것도 재미있겠다며
가끔은 마법을 쓰면 재밌겠다는 생각을 했어.
그렇다면
서로를 이해하며 화해를 했습니다.
방금 한 말은 없던 걸로 해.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커스터드 크림 소동!
아브라다브라 마을에는 유명한 크림이 있습니다.
시장님께 커스터드 크림 배달했어.
바로 티기가 만든 커스터드 크림인데요.
고마워, 니노.
어.
시장님은 물론 전 마을 사람들이 그 커스터드 크림을 사랑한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왜 이것뿐이지? 커스터드 크림이 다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군.
시장님은 그새 다 드셨나 봐요.
이 크림은 정말 맛있으니까요.
마침 달걀을 가지고 티기의 집으로 향하던 뮤미에게 커스터드 크림을 가져다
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죠.
어?
달라고 부탁을 하네요.
난 먹지 않았어.
뮤미는 시장님의 부탁대로 커스터드 크림을 얻어서 돌아갑니다.
달걀 갖고 왔어. 페페 시장님이 커스터드 크림을 한 통 더 부탁하시던데.
자, 여기 뮤뮤.
가볼게. <laughs>
디디는 뮤미가 가져다 준 계란을 확인하는데 어떡하죠?
뮤뮤가 달걀을 더 갖고 와서 다행이다. 어?
이걸로는 많은 주문의 크림을 만들 수가 없어요.
이걸로는 충분한 양의 크림을 만들 수 없어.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결국 디디는 마법을 사용합니다.
짜잔!
디디는 항상 접시가 가득 차는 마법 주문을 외웁니다.
이 주문만 있으면 하루 종일 접시가 가득 찹니다. 자바다 디디비디 크림통이 하루 종일 가득 차게 하라!
크림통이 정말 가득 차 있을까요? 어머머머머, 디디의 마법이 성공할 때도 있네요.
여, 여기요, 시장님.
뮤뮤는 시장님께 크림을 전해드렸어요.
야, 고맙다 뮤뮤. 산책 다녀와서 먹을 거란다.
시장님도 기뻐하시네요. 그런데 두비두들이 왜 크림통을 올려다보고 있는 거죠? 아하, 크림을 몰래 맛본 건 두비두들이었군요. 이번에는 남김없이 다 먹어치우네요.
음, 해. 다녀오기 전에 딱 한 숟가락만.
페펠 시장님이 사라진 커스터드 크림에 놀랄만도 합니다.
어? 아니, 아 저기
시장님은 티기에게 맛있는 커스터드 크림을 다시 얻으러
무슨 문제라도.
커스터드 크림을 좀 더 얻을 수 있을까 해서 말이야.
직접 오셨어요.
식탁 위에 있는 걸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시장님이 마법이 걸린 크림통을 들고 가버리셨어요.
음, 이거로군.
아무것도 모르는 시장님은 이번엔 뮤뮤에게 크림을 지켜달라고
이 크림 좀 지켜주겠니?
제가 지킬 테니 걱정 마세요.
부탁을 합니다.
너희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장난꾸러기 두비두들이 이번에도 크림통을 노리는데 뮤뮤의 호통에 그만 크림통을 넘어뜨립니다.
얘들아, 그만 멈춰. 이러면 안 돼, 너희들.
어? 이건 마법 걸린 통이 아니야.
한편 이제서야 크림통이 바뀐 것을 알게 된 디디 일행은 시장님 집으로 향하는데 벌써 문제는 터진 후였습니다.
통을 제대로 세워놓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커스터드 크림을 만들어낼 거야.
우선 니노는 몸을 던져서 크림통을 찾아오는데 성공합니다. 남은 건 이 많은 크림을 어떻게 치우느냐인데 디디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역시 맛있어.
디디는 마을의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아 티기의 커스터드 크림을 치우면서 맛있게 먹습니다. 뒤늦게 외출해서 돌아온 시장님이 크림을 나눠 먹으려 하지만
잘했어, 디디.
고맙다, 뮤뮤. 같이 먹을 사람?
이젠 더 이상 못 먹겠다며 사양을 합니다.
그만요.
오늘은 맛있고 배부른 하루였습니다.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뮤뮤의 바이올린 연주회.
아브라다브라의 아침은 평화로운 나머지 매우 한가해
마법이 필요한 데 없어, 니노?
없어.
보입니다. 그때 마을에 울려 퍼지는 찢어지는 새소리는
응?
안녕, 뮤뮤.
안녕, 뮤뮤.
뮤뮤의 바이올린 연주 소리였어요.
연주회가 있어서 연습 중.
오늘 오후에 연주회를 위한 연습 중이라네요.
응. 뮤뮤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 우리가 가서 뮤뮤를 응원해주자.
걱정스러운 디디와 니노는 뮤뮤에게 응원을 해주기로 합니다.
음, 아, 나, 이 시끄러운 소리는 뭐야?
뮤뮤는 열심히 연주회 준비를 하지만 찰리 아저씨는
저예요.
다른 데 가서 연주할래?
낮잠을 방해한다며 잔소리를 하고
어, 음, 어, 지금은
어때요?
시장님은 속이 다 보이는 싫은 내색으로 자리를 피했으며
머리가 좀 아프네. 좀 쉬어야겠어. 잘 가거라.
뭐, 너무 신경 쓰지 말자. 분명 틱인 좋아할 거야. 틱이기는 경쾌한 곡으로. 아!
아, 뮤뮤, 밖에서 고양이들 싸우는 소리가 들리던데 좀 쫓아주겠니?
티기는 고양이 소리로 오해를 하는가 하면
틱이도 내 연주를 좋아하지 않네. 두비두들은 좋아해줄까?
두비두들은 그만 모두 꼬리를 감추고 도망칩니다.
두비두들마저 안 좋아하네.
하다하다 티커필라까지도.
우와!
연습만 조금 더 하면 될 텐데.
뮤뮤의 고민을 들은 디디는 마법의 힘을 조금 빌리자고 제안하고 이내 마법 지팡이를 휘두릅니다.
아니면 약간의 그러니까 마법 말이야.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자, 이걸 해보자.
어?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책에서 찾아낸 마법은 어?
뛸 수 있는 바이올린이 되거라.
느끼다니. 뭘?
한번 해봐, 뮤뮤.
어?
<laughs>
음흠, 음흠.
그런데 의외로 디디의 마법이 잘 통했는지 뮤뮤가 멋있게 연주를 하네요.
내가 이런 말을 하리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네 마법이 쓸모 있을 때도 있네.
니노도 감동했대요. 뮤뮤는 바로 티기를 찾았습니다. 티기는 뮤뮤의 바이올린 곡이 너무
양파가 매워서 우는 거야.
목이 너무 슬퍼서 그래.
슬퍼서 울고만 있고
에? 어, 물, 물.
두비두들도 마찬가지로 행복해하지 않자
어, 어, 디디,
어?
뮤뮤는 디디에게 이 마법은 실패작이라며 슬프게 연주를 합니다.
이 마법으로 안 되겠어. 근데 왜 아무도 듣고 싶어하지 않는 거야?
어?
디디와 니노는 그제서야 연주자의 기분에 따라 연주곡의 분위기가 정해지는 걸 알게 되고,
디디, 뮤뮤의 기분에 따라 연주되는 곡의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는 것 같아.
디디와 니노는 뮤뮤의 기분이 우울하지 않고 항상 즐겁도록 도와줍니다. 그러자 그 소식을 듣고 몰려오는 친구들, 뮤뮤는 마법의 바이올린으로 성공적인 연주회를 시작합니다. 그런 중에 디디의 마법은 사라지고 뮤뮤는 다시 곤경에 처하는데, 열심히 연습하는 뮤뮤는 분명 훌륭한 연주자가 될
마법이
넌 최고의 연주자가 될 거다.
것이라고 시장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뮤뮤가 용기를 내어 연주회는 다시 시작하고 아브라다브라 마을에는 웃음과 응원의 소리가 가득합니다. <laughs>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잘 날게 해줘.
디디는 친구들과 비행기 접기 놀이 중입니다.
내 건 날아가는 것 봐.
내 것도.
모두가 비행기를 접어 멀리 날리는데
이야! 어, 어, 어.
뮤뮤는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
나만 빼고 모두 날 수 있는 비행기를 만들잖아.
하지만 난 모두에게 똑같이 가르쳐줬는걸.
속상한 뮤뮤는 디디에게 마법의 도움을 청합니다.
걸어주라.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이 주문만 있으면 하루 종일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그거 딱 좋은데?
자바다 디디비디 하루 종일 날아다니...
하루 종일 날 수 있는 마법을 찾아서 주문을 내오는데 순간 니노가 비행기 앞을 가로막는 바람에 니노에게 주문이 걸리게 됐어요.
찾았어.
너 정말
어?
다행히 니노는 다치지
괜찮은 거야?
좀 가벼운 느낌이 들거든?
않았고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라며 친구들 머리 위로 날아다닙니다.
우와, 이거 봐. 멀쩡해.
투구가 마법으로부터 니노를 보호해줬나 봐.
와! 사실 나 지금 막 힘이 넘쳐서 이 마을을 좀 더 둘러보고 싶어. <laughs>
정말?
더 높이, 더 멀리 날게 된 니노는 페펠 시장님에게 자유롭게 날 수 있다며 자랑을 하는데,
우와, 예! 이거 좀 보세요, 페페 시장님. 멋지죠?
그럼 그럼.
잠깐, 니노가 좀 이상해요.
착지했어요. 어, 어? 자꾸 날아올라요.
마음대로 움직이며 계속 날아오르기만 해요.
우와! 어, 내 맘대로 움직이질 않아.
찰리 아저씨, 멈출 수가 없어요.
찰리 아저씨가 니노를 붙잡기 위해서 가방까지 던져주었는데
이걸 잡아라, 니노.
효과가 있어요. 어, 어,
그만 가방까지 들고 날아다니게 된 니노.
이제 어떻게 우편 배달을 하지?
그렇게 계속 날 수밖에 없게 된 니노는 찰리 아저씨를 대신해 마을 친구들의 우편물을 하나하나 직접 배달을 합니다.
죄송해요, 아저씨. 제가 해볼게요. 편지 왔어요. 그럼 안녕.
음, 어? 어, 뭐야?
아, 피곤해.
음? 음? 내 새로운 요리책 고마워 니노.
난 날아다니는 걸 못 만들고.
한편 니노를 돕기 위해 디디는 뮤뮤에게 도움을 청하고 그 대신 비행기 접기를 도와주기로 하는데
날개가 잘못 접혀서 그래. 이러면 아래로 향하게 되거든.
아하!
뮤뮤의 비행기 접기를 보고 힌트를 얻은 디디는
그래, 바로 이거야. 니노, 혹시 배달 가방 안에 큰 종이 하나 있어?
오래 날지 못하고 바로 추락해버리는 뮤뮤의 비행기 접기를 이용해보라며 니노를 설득했고 디디의 예상대로
그걸로 비행기를 접어봐. 대신 뮤뮤처럼 접어야 해. 그럼 아래쪽으로 내려올 거야.
완성.
그걸 타고 내려와 집으로 들어오는 데 성공합니다.
아! 어, 아우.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하루였던 마법의 유효기간이 끝나자 니노는 자연스럽게 마법에서 풀려납니다.
이제 더 이상 날지 않아.
그리고 내 종이 비행기는 날아. 고마워, 디디.
뮤뮤의 비행기도 이제 잘 납니다. 디디가 좋은 선생님이 되어줬기 때문이죠. <laughs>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장난감을 정리해요.
외출하던 디디는 바닥에 공에 걸려 넘어졌어요.
어서 가자, 니노.
보리스와 샌디 것 같은데?
이 공은 보리스와 샌디의 것으로 요즘 들어 부쩍 노는 데에 빠져서 장난감 정리정돈을 잊고 있어요.
우리 공이다. 하지만 지금은 개구리와 얼룩말로 소꿉놀이를 하기로 했어. 그치, 보리스?
근데 퍼즐은 어때?
좋아.
아이고 애들아, 발 디딜 틈이 없구나.
<laughs> 우,
이제 그만. 내가 배달을 끝내고 돌아올 때까지 말끔히 치워두거라.
화가 난 찰리 아저씨는 외출해서 돌아올 때까지 장난감을 정리해 놓지 않으면 안 쓰는 걸로 알고 버리겠다고 얘기하고 나가버리자
안 쓰는 건 버리는 게 어떻겠니? 음, 음, 음.
보리스와 샌디는 마음이 급해집니다. 디디와 니노가 도와주기로 하고 청소를 시작합니다.
우, 우와, 내 요요!
하지만 보리스와 샌디에게는
내 깜짝 인형 상자다.
후, 어?
정리보다는 노는 게 더 좋은 모양입니다.
우리 개구리와 얼룩말을 위한 놀이공원을 만들자.
금세 집안은 장난감으로 다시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얼른 상자 안에 이 장난감들을 다 넣지 못해서 버려질 거야.
뒤늦게 다시 걱정이 몰려온 보리스와 샌디는 디디에게 마법으로 정리를 간청합니다.
이걸 다 치우려면 엄청난 마법이 필요해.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하지만 딱 맞는 마법을 찾기가 힘들었고
하지만 이거라면 될 것 같아. 엄청난 양을 청소하는 마법이야.
가장 비슷한 마법의 주문을 외는데
잡아라 디디비디. 장난감을 모두 치워라.
염려와는 다르게 순조롭게 방은 깨끗이 청소가 되었네요.
잘했어, 디디.
그런데 청소가 너무 깨끗이 된 나머지 장난감 상자 안까지 깨끗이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장난감이 다 어디
이건 뭐지?
그 많았던 장난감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어?
마법은 장난감을 온 동네 이곳저곳으로 날려버렸습니다. 디디는 보리스와 샌디와 함께 온 마을을 돌아다니며 잃어버린 장난감 회수를 합니다.
자,
찾았다.
하나 둘 회수되는 장난감은 이제 개구리와 얼룩말 인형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장난감까지 찾은 보리스와 샌디는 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네요.
디디, 어떻게 하면 돌려받을 수 있을까?
준 인형이 마음에 들었던 두비두들은 쉽게 돌려주지 않았기 때문이죠. 디디는 다른 장난감과 바꾸자고 하며 보리스, 샌디와 두비두들을 잘 설득해서 일을 해결합니다.
다 마음에 들어, 얘들아? 내 개구리.
내 얼룩말.
정리가 깨끗이 되어 있는 집을 보자 찰리 아저씨는 만족해하시고 칭찬하십니다.
잘했어. 이렇게 잘 정리한 것이 처음인데.
장난감을 가지고 논 후에는 깨끗이 정리정돈을 하는 착한 어린이가 되세요. <laughs>
잡아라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찰리 삼촌의 생일 파티.
오늘은 찰리 아저씨의 생일입니다.
생신 축하해요, 찰리 삼촌.
생신 축하해요, 찰리 삼촌.
보리스와 샌디는 삼촌에게 어디에서나 편하게 잠을 잘 수 있는 눈가리개를
모자에 아침 식사, 멋진 선물까지 받았으니.
아주 놀라운 생일 파티를 생각해볼게요.
선물했군요. 그리고 놀라운 생일 파티 준비를 위해 찰리 아저씨를 밖으로 내보냅니다.
잠깐 어디 다녀오세요. 그동안 우리가 친구들을 초청하고 준비할게요.
먼저 디디에게 파티에 필요한 풍선을 부탁합니다.
풍선 좀 부탁할 수 있을까, 디디? 당연하지.
티기에게는 성 모양의 케이크를,
할 수 있겠어?
물론 내가 파티를 진행해야지.
뮤뮤에게는 파티의 진행을 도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창 들고 춤추는 건 어때?
완벽해.
완벽해.
이제 모두 모여서 생일 파티 준비를 합니다. 풍선을 띄우고
서둘러야 해.
이건 어디에 놓지?
샌드위치를 올리고 벽에 장식을 설치합니다.
창 들고 춤추기 게임을 하면 돼.
창 말고 풍선을 들고 하는 건 어때?
뮤뮤는 창 들고 춤추기 게임을 선보이는데
준비. 야!
그만!
중심을 잃은 걸 시작으로 케이크가 엉망이 되었고 벽에 장식이 떨어져 테이블 위에 샌드위치를 땅에 떨어뜨렸으며 풍선마저 선인장에 다 터져버렸습니다.
생일 파티가 엉망이 됐어.
망연자실한 보리스와 샌디는 그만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괜찮아. 아직도 파티를 위한 재료들은 남아있고 멋지게 되돌릴 수 있는 마법이 있잖아.
이 위기 상황을 해결할 마지막 선택은 디디의 마법뿐이었습니다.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이 안에 모든 파티 재료들을 다 넣어야 해.
우선 엉망이 된 파티 재료들은 모두 항아리에 모읍니다.
자바다 디디비디 파티 장식을 원래대로 돌려놔라.
마법은 항아리에서 빛이 나와 공중에서 폭죽처럼 터져버립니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이번엔 디디의 마법이 또 어떤 소동을 일으킬까요?
이럴 리가 없는데.
에어바운스 성이다!
어? 뭐? 그게 아니야, 뮤뮤. 우리가 원했던 건...
정말 성이다.
어? 무슨 소리들을 하는 거야? 어? 어, 이럴...
예상도 못한 거대 에어바운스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편하게 잠을 청하고 있는 찰리 아저씨를 발견합니다.
보리스 말이 맞아.
유후!
아이들은 마음껏 에어바운스를 즐깁니다. 한참을 놀다 보니 다들 지쳐서 하나둘 낮잠을 청합니다.
그래, 좀 쉬고 또 놀자.
오늘은 찰리 아저씨 생일입니다. 마을 친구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서 생일을 축하하고 즐거운 하루를 함께했습니다.
야, 역시 내 조카들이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 낮잠이라는 걸 잘도 아는구나.
그것도 찰리 아저씨가 제일 좋아하는 낮잠을 함께하면서 말이죠.
<laughs>
<laughs>
자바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티기는 최고의 요리사.
보리스와 샌디는 가끔 찰리 아저씨를 도와 편지 배달을 합니다.
현관 앞까지 제대로 던질 수 있게.
우편물을 던지면 안 된다던 찰리 아저씨가 호기심에 던져본 우편물에 티기가 소리를 높입니다.
티기, 티기.
알폰스, 언제나 알폰스였지.
티기에게는 요리학교 때부터 라이벌인 알퐁스라는 유명한 요리사가 있는데
아, 그래. 알폰스 들어본 적이 있어. 대단한 요리사던데.
어?
내 라이벌이라고.
이번 창작 요리대회에 참신한 아이디어로 출전한다는 알퐁스의 소식에 자극을 받은 티기는
요리 학교를 같이 다닐 때부터 알폰스를 이기려고 무척 노력했지. 근데 왠지 언제나 그가 이겼어.
디디의 권유로 대회에 응모하여 알퐁스와 선의의 경쟁을 하기로
티기도 도전해보면 어때?
완벽한 요리를 만들어도 알폰스가 이긴다면 그땐 정말 그래 인정할 수 있을 거야.
결심을 합니다. 대회에 선보일 요리 재료를 구하는 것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인 티기는 요리에 쓸 물고기를 잡으러 호수로 낚시하러 왔어요. 하지만 생각만큼 쉽게 잡히지 않자 점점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알폰스에게 질 수 없다고.
물고기 잡는 거 도와주러 왔어.
디디를 비롯해 마을의 친구들은 티기를 응원하기 위해 호수로 와주었어요.
우리도 도와주러 왔어요.
하지만 그로 인해 조용해야 할 호수가 소란스러워지자
잡았어?
시끄러우면 낚시에 방해된다는 걸 모르나 보네.
티기는 그만 초조함에 울분을 터뜨리고 맙니다.
어?
뭔가 걸렸어. 나도.
알폰스에게 또 지고 말 거야.
마법을 좀 쓰면 안 될까? 어때, 니노?
디디는 힘들어하는 티기를 위해 마법을 조심스럽게 사용합니다.
내가 이렇게 말할 줄은 몰랐지만 좋아.
잡아다 디디비디 마법이여 깨어나라! 짜잔! 걱정 마, 니노. 티기가 절대 알아차리지 못하게 감쪽 같은 주문을 찾을게.
이번 마법은 티기가 눈치채지 못하게 할 것.
정말 잘 부탁해.
잡아다 디디비디 디디 가라사대 요리 재료로 호수를 가득 채워라.
하지만 이번에도 디디의 마법은 예상과는 다르게 재료로 가득해야 할 호수에 큰 물고기 한 마리밖에 생기지 않았습니다.
마법을 쓴 거니?
미안해, 티기.
디기는 자신의 힘으로 경연에서 이기고 싶다며 디디의
도와주려고 했을 뿐인데.
마법을 이용해 이기고 싶지 않아.
마법을 사용합니다.
물고기가 헤엄치는 것 좀 봐.
호수의 물고기는 디디와 티기에게 다가와 배고프다고 합니다.
왜? 배고프구나.
요리사로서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짜잔!
티기는 안쓰러운 마음에 요리사의 솜씨를 뽐내며 있는 재료로 물고기를 위해 요리를 만들어 대접을 합니다.
아마 내 최고의 창작 요리일 거야. 자! <laughs>
그 모습을 사진으로 남기는 디디. 신문이요.
아, 고마워요.
며칠 후 티기는 신문에서 놀라운 소식을 보고 또 소리를 높입니다.
어디 뭐 재미있는 기사라도 실렸나? 믿을 수 없어.
이번 요리대회에서 티기가 상을 받았다는 소식이었어요.
내가 이번 요리 대회에서 상을 받았다니.
내가 심사위원들에게 네가 만든 요리법과 이 사진을 보냈거든.
고마워, 디디.
물고기에게 요리를 대접한 사진을 디디가 티기를 대신해 응모해서 상을 받게 된 것으로 라이벌인 알퐁스도 티기의 요리를 훌륭한 요리로 인정했다는 소식에 티기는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봐. 알폰스가 말하길 경이로운 물고기 밥이라면서 최고라고 했어.
두두리 디디라라 마법을 믿어봐.